오육칠 관절타이밍 한국기원선수권전 십육 강전 더블 일리미네이션 일 조 일 라운드 이 경기입니다. 신진서 구단과 전영규 팔 단의 바둑인데요. 아, 이 사실 이 두 선수는 삼십이 강전 더블 일리미네이트에서도 만났어요. 그때 신진서 구단이 이겼었는데 십육 강전 더블 일리미네이션에서도 또 같은 조가 됐습니다. 대진표를 보시면서 왜 그렇게 됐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아, 일 조의 그 선수 구성이 보면 요 참, 요 올라온 십육, 열여섯 명, 열여섯 명 중에서 그 당시의 랭킹으로 일 등과 십육 등, 그리고 팔 등과 구 등이 일 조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등과 랭킹으로요. 여기 올라온 선수들 순서의 랭킹이에요. 지금 이 조는 이 등과 십오 등, 그리고 칠 등과 십 등, 삼 조는 삼 등, 십사 등, 육 등과 십일 등 이런 식으로 랭킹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 이게 랭킹 일 위와 랭킹 십육이라는 게 아니라 요 열여섯 명들끼리만 다시 랭킹을 매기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전영규 선수가 그 계속해서 팔 강 더블 일리미네이션 올라갔을 때에도 랭킹이 더 상승하지 않으면 계속해서 신진서 구단하고 같은 조에서 또 만나고 또 만나고 또 만나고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지금 전영규 선수가 성적이 괜찮아서 삼십이 강전 그거 할 때보다 랭킹이 많이 올라오긴 했는데, 그래도 여기 올라온 선수들 중에서는 랭킹이 꼴찌라서 신진서 구단하고 또 만나게 됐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은 우승을 하기 위해서는 세계 일 인자 신진서 구단을 꺾지 않고는 안 되는 거겠죠. 그런 의미에서는 어, 전영규 팔 단도 신진서 구단하고 두는 걸 그렇게 꼭 억울해할 필요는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바둑같이 한번 보실까요? 전영규 팔 단의 흑번인데요. 초반은 뭐 여기까지 뭐 일반적으로 두는 거고, 그래서 그 우변을 두고 여기 뒀을 때 이렇게 어깨 짚어간 수로는 이쪽으로 그냥 요 오른쪽 우하귀 백한 점을 붙여서 공격하는 게 더 좋다 그러는데, 이건 취향이죠. 이건 뭐 이상하다고 할 거 없고, 신진서 구단 여기 다가 선수는 블루 스팟입니다. 이때 요거는 그래도 보통 막는 게 정수인데 안 뒀으니까, 어깨 짚었는데 손 뺐으니까 이게 막아두는 게 보통 일반적으로 두는 수인데, 여기서 한 칸을 뛰었어요. 요거는 취향이긴 한데 잘 못 보는 수라서 뭐 약간 승률이 좀 떨어졌습니다. 근데 뭐 여기까지야. 그렇다 치고, 여기서도 신진서 구단이 이렇게 두는 게 조금 더 나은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상변 벌리는 거. 근데 여기를 입구자로 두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신진서 구단이 요 자리에, 요 장면에서 이렇게 밀어가는 게 조금 더 묘미가 있다, 이렇게 생각한 것 같아요. 그리고 늘 때 이렇게 날일자로 뒀는데 이게 약간 신진서 구단이 한 집 정도 손해본 수입니다. 여기는 한 번 더 이렇게 미는 게 좋아요. 여기서 그냥 두면 여기를 두고 붙이면 이렇게 요런 수가 있고요. 만약에 흑이 이렇게 들여다보는 수도 가능하거든요. 들여다보고 지금은 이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막아서 백이 벌리는 걸 방해하면 그땐 여기를 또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끊고 그럼 지킬 때 이런 식으로 두면은 백이 자세가 좋죠. 여기 또 지켜야 되고 여긴 이런 데 붙이면은 뒷맛이 조금 고약합니다. 대체적으로 백이 한 두 집 가깝게 좋은 진행이 이 진행이에요. 여기 밀어야 되는데 신진서 구단이 여기를 두니까 지금은 한 집이 조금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영 점 팔 집 그 정도 백이 우세한 거고요. 신진서 구단이 역전당했다든가 그런 건 아니에요. 다만 여길 붙였을 때 아까처럼 요걸 들여다봐야 되는데 이거 받으면 이제 받는다든가. 근데 이걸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늘었기 때문에 이렇게 뒀으면 바둑이 완전 오 대 오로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요 교환이 이제 흑이 이득이 됐기 때문에. 근데 흑도 여길 젖혀서 요 자리가 백이 왔죠. 그래서 다시 백이 요만큼 앞서가요. 근데 요런 거로는 승부가 결정되는 게 아니고요. 그냥 다 한 판의 바둑으로 그냥 쭉 흘러가는 건데, 자, 여기에서 우변에 다가오고 이렇게 두고 막았을 때 여기 둔 수는 요쪽은 그러니까 흑도 한 번은 더 밀어놨어야 되는 것 같은데 그걸 안 하고 여길 두니까 어쨌든 요 자리는 급소죠. 요 자리는 급소입니다. 이걸 막으면 이쪽으로 두는 거. 어떻게 해서든 급소인데 정수는 여기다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진서도 여기다 두고 요 자리를 두면 넘어갈 때 붙여놓고 이으면 이렇게 막고 그렇게 두면은 음, 여길 둬도 이렇게 두면은 넘어가는 거 뛰는 거 이제 맛보기가 되면서 백이 조금은 괜찮은 바둑. 뭐 우세라는 표현까지 쓰기는 뭐하지만 백이 원활한 포석으로 가는 건데 실전은 여기를 길을 막아주는 바람에 흑이 이제 손을 빼고 여기를 뒀는데요. 요거는 자체로 이득을 받기 때문에 건들지 않고 여기를 뒀으면 음, 흑이 약간, 약간, 정말 약간 어, 기분 좋은 흐름이다. 이렇게 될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됐다고 뭐 백이 불리하다고 할 건 없어요. 뭐 흑이 우-, 우세하다는 게 반집도 채 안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되면은 흑도 밀리지 않는 포석으로 갈 수 있는데 다가섰고 요 자리가 좋은 자리죠. 뛰어나오는 거 붙이는 거 맛보기. 그리고 뒤늦게 붙였더니 여기를 하나 젖혀놓고 그리고 우상귀를 붙였는데 요런 모양에서 여기 갖다 붙이는 수가 항상 좋은 맥점입니다. 그리고 젖힐 때 귀를 대젖혀서 이렇게 뒀는데요. 흑이 여기다 둬서 받으면 요거 하나 늘고요. 이 단수를 치면 이렇게 둬서 또 밀고 들어가면 이제는 지켜야 되거든요. 그럼 이런 식으로 두면 아까 말했던 거로처럼 흑이 한 반집 정도 불리한 상태로 그냥 중반전 두는 거예요. 근데 요 자리를 안 두고 지금 요렇게 지켰거든요. 요거는 이 백돌에 대한 압박감이 없어요. 이 압박감이 없다는 얘기는 항상 붙이는 자리가 남아서 이쪽하고 연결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귀는 이 단수를 치고 호구 치면 깔끔하게 살면서 실리를 쏙 빼먹었죠. 흑은 흔히 얘기하는 가죽 장사, 집이 없죠. 이렇게 되면서 백이 집으로 앞서 나갑니다. 씌워왔더니 중앙을 두고 여기서도 요 정도 두는 건데 그걸 안 하고 반저 하나 건너 붙여봤어요. 사실 이 수는 그닥 의미가 없습니다. 백이 요렇게 받아주면 이거 둘 때 받고 이렇게 두고 다음에 흑이 백이요. 여기를 두면 한 두 집 반 가깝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환이 손해죠. 두 집 반 정도 백이 좋은 건데 갑자기 신진서 구단이 반발을 해줬어요. 그래서 요 두 개가 교환이 한 집 이상 흑이 득을 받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로 뒀으면은 다시 한 집 이내의 바둑입니다. 근데 요거는 실전은 조금 요게 더 손해고요. 그리고 이제 연결을 했더니 요걸 뒀는데 이수가 아, 대완착입니다. 이제 백돌을 압박하면서 큰 데를 두겠다 한 건데 요 석점은 어떻게 보면 가벼운 돌이에요. 여기 붙이는 게 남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흑은 어딜 뒀어야 되냐, 요런 모양에서 꼭 알아두셔야 되는 모양이 있는데 예전에는 이런 모양에 대해서 이렇게 둬서 여기를 둔다든가 뭐 이렇게 한다든가 아니면은 나중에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날일자로 두는 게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게 인공지능 얘기입니다. 요 화점 한 칸 굳, 아니, 소목이죠. 소목 한 칸 굳히면 날일자로 온 장면에서는 항상 이 자리에 붙이는 게 좋다. 이게 인공지능이 알려주는 맥점입니다. 이거는 제가 인공지능 강좌 이런 데서도 몇 번 봤는데 이 자리가 맥점인 경우를 많이 봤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였어요. 여기서 백의 블루 스팟은 이렇게 받는 게 정수고요. 그러면 흑도 이렇게 두 칸 벌리는 거로 이렇게 진행이 돼야 한 한 집 정도 흑이 불리한 상태로 중반전에 들어가는 겁니다. 다음에 이제 요걸 들여다보면 뭐 요거 하나 교환한다고 하고, 지금 요, 요게 잘못돼서 흑이 불리한 건 아니고요. 그 앞에 여기 우상계에서 좀 당했잖아요. 이렇게 돼서 아, 여기 이으면 이렇게 둬서 이제 이게 살고 나면은 이게 한, 한 집 정도 불리한데 뭐 이거 긴 바둑이죠. 한 집 불리하다고 뭐 바둑 끝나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수를 꼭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여기 붙이는 수. 요 맥점 참 우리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실전은 그거를 안 두고 여기를 젖히니까 사실은 백이 요게 한, 요거, 요 자리도 좋은 자리인데 이 하변 어디만 두면 좋긴 좋은데 요 자리가 조금 더 좋아요. 그랬으면 한 두 집 반. 근데 아, 실전은 여기다 뒀잖아요. 그럼 그 자리, 백이 두려고 했던 자리, 이 자리를 흑이 뒀으면 요게 조금 추격이 되는 거예요. 요렇게. 그래서 여기 두면 그때 여기 또 붙여갖고 이렇게 둬서 지금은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뛰고 이렇게 가-, 자세를 갖추면 약간 흑이 불리한데 한 두 집 정도? 두 집 정도 불리한 거로 이제 중반전 들어간 거죠. 근데 실전은 여기서 이쪽도 안 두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있죠. 소목에 한 칸 붙이면 우리가 옛날부터 두던 수법이 날일자로 미끄러져 가는 거거든요. 이게 결과적으로 패착이 됐습니다. 아, 신고, 신진서 구단한테 바둑 끝나고 나서 소감에서 바둑이 어땠냐, 오늘 바둑 어땠냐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니까는 신진서 구단 뭐라 그러죠? 이런 중반까지는 뭐 만만치 않았다. 초반에 여기 어디까지는 그냥 오 대 오의 흐름이었는데 내가 요 눌러가는 수, 눌러가는 수를 두면서 확실히 좋아졌다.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이 이 수를 두면서 승리를 확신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사실 지금 이 장면에서도 어, 백이 유리한 게 한 세 집 반 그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어, 전영규 팔 단이 이제 불리해지니까 갑자기 폭주를 시작해요. 여기서도 요렇게 두는 게 정수를 좀 튼튼하게, 내, 불리할수록 내 돌이 튼튼해야 역습이 가능한 거거든요. 그리고 종반도 기대할 수 있는 건데 여기를 두니까 요거 이어주고요. 그리고도 요것도 둬야 되는데 안 두고 여기를 두니까 백은 튼튼하게 연결하고 이것도 여기 이쪽이 더 맞아요. 자, 이렇게 돼서 이게 한 방 얻어맞아서 이선으로 굴복되는 자체가 큰 손해고요. 그 다음부터 이제 이 백대마가 본인돌도 살 겸 요 흑대마를 괴롭히죠. 그러면서 이제 붙여갖고 아까 요거 제압당할 것 같았던 이 백돌들을 수습을 하잖아요. 이렇게 둬갖고 이걸 잡으러 올 틈이 없어요. 요 흑대마가 못 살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길 붙이니까 여길 두고 이렇게 해서 이 백대마가 이제 살았어요. 넘어가는 거와 뭐 여기 집 내는 거 맛보기죠. 차단하면 여기 빠지면 살았죠. 그래서 이제 이 백대마도 다 살고 나니까 흑이 집이 없어요. 그러니까 완전 집 부족이죠. 집다운 집이 흑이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로지 노려볼 건 요 가운데 흑대, 백대마. 요 백대마를 노려볼 게밖에 없으니까 여기를 뚫는데 신진서 구단 이거에도 개의치 않고 여기 좌변에 또 칠리를 한번 더 챙기고요. 여기를 둬서 챙겨 놓으니까 이제는 진짜 흑이 이 백대마를 공격해서 큰 이득을 못 얻으면 바둑이 안 되는데 신진서 구단이 타개의 수법을 다 봐놨어요. 여기까지 뚫어놓고 그다음에 여기를 이어버리니까 사실은 이렇게만 둬도 살았거든요. 이쪽 어디 두면 이렇게 두면 여기 또 집이라서 요거하고 요거 위아래가 맛보기로 여기 한 집 플러스 여기 한 집 살아있어요. 근데 이걸 아니고 그냥 두텁게 둬도 중앙 탈출 가능한 거와 상변에서 하는 거 맛보기 한다 이거죠. 그랬더니 일단 치중 상변에서 하는 수를 없앤 거죠. 그랬더니 한 칸 뛰어요. 이게 저 사실 저는 이거 바둑 보면서 우리 같으면 이런 거 들여다보는데 했더니 이게 대악수입니다. 괜히 이런 거 둘 이유가 없어요. 사실은 그런 거 안 둬놓고 여기 실전처럼 이렇게 뛰어나야 나중에 이런 데 붙여서 끼우는 수 같은 걸 노릴 수가 있는 건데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괜한 보리 선수입니다. 신진서 구단은 당연히 안 했고요. 여기다 두니까 밀고 들어와서 여길 붙여서 어딜 받아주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계속 받아주면 여기 젖힌다든가 이렇게 온다든가 해서 양쪽을 공격하면서 중앙 백대마도 공격한다 이런 건데, 유리한 신진서 구단이 그것도 응수 안 해주고 여기 날일자를 둬서 한 번 더 가일수에서 못을 박아버리니까 뭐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 한 점보다도 지금 좌악이 여기 뚫리는 것도 있거든요. 그러니까는 흑이 요거 더운데 여기도 안 두면 여기 호구쳐 나와서 단수 치고 나오는 것도 있고 찝찝하니까 받았고요. 여기 한 번 더 지켰죠. 그리고 늘어놓으니까 하변도 이렇게 둬서 여기까지 있는데 요거를 받을 이유는 없잖아요. 백이 여기다 두니까 잡으러 온다고 뭘 하는데 벌써 연결이 됐어요. 잡힐 돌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백이 다 살아가는 거 보고 흑도 살아갔는데 하변에 큰 자리를 두면서 이 하변에 백집이 꽤 생겼죠. 집 차이가 점점 더 벌어졌습니다. 이렇게 놓고 이제 신진서 구단은 유리해지면은 진짜 완벽한 철수를 해버립니다. 싸울 이유가 없다 이런 거죠. 여기서 여기까지 다 하는 걸 보고 이제 차 넘어가지 못하게 하는 걸 보고 요 백대마가 우변에서 살아놓은 거고요. 여기를 둬서 살았죠. 요 백대마는 살았습니다. 그런 걸 보고 여기서 이제 돌을 걷었는데 사실 원래 여기를 이어야 돼요. 그럼 여기까지 뚫어놓고 이렇게 두면 이런 식으로 되는 거거든요. 이 하변의 백집이 딱 봐도 크죠. 흑집은 제일 큰 게 요건데 이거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그리고도 보가가 백이 흑보다 더 많아요. 그러니까 반면에도 백이 많이 이겨서 백이 흑한테 덤을 줘야 비슷한 형세. 한 열세 집 정도 백이 우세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 돌을 거둔 건 당연한 그런 상황인데요. 신진서 구단은 이제 같은 조 더블 일리미네이션이니까 박건호 선수랑 이제 대결을 하는 거고요. 대진표 잠깐 보실까요? 박건호 선수랑 두는 거고, 전영규 팔 단은 이제 졌으니까 설현준 팔 단하고 이제 이 차전을 두게 됩니다.
근데 아, 이 계속해서 신진서 구단하고 두는 전영규 팔 단도 괴로운데 바둑 내용으로 보면 전영규 팔 단이 팔십팔 년생이라서 신진서 구단하고 띠동갑이에요. 열두 살 차이입니다. 이 선수가 이렇게 유명하게 잘 뒀던 적이 없는데 바둑 내용이 괜찮아요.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의 그 삼십 대 뭐 중반까지 요 정도 기사들이 왕년에 성적을 못 냈다 그러고 해서 다 약하고 뭐 중국은 굉장히 다 센데 우리나라 허리층이 약하고 다 못 둔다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잘 두는 기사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바둑 오늘 바둑에서 이제 오늘 오직 하나만 요거 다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앞으로 돌아가 볼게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 바둑의 패착 요인 같이 됐던 장면 있죠? 여기까지 해놓고 이수, 이수로 요 장면에서 소목이 한 칸 붙임을 했을 땐 여기다 붙이는 수. 요거 하나만 우리 알아두시면은 이거 아마추어들, 저 같은 아마추어들 굉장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공지능은 여기 느는 게 정수라 그러고 지금 흑보를 이렇게 두라고 그러는데 아마 실전에서 여기다 붙이면 이렇게 두는 상대가 거의 없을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같이 두는 사람은 다 아마추어잖아요. 인공지능도 아니고 프로도 아니고. 그러면 보통 어디다 두냐면은 여기를 젖혀와요. 젖히고 늘면 거의 빠집니다. 사실 이게 빠지는 수가 좋은 수는 아니에요. 근데 상대방이 아마 거의 빠질 거예요. 그러면 여기 밀어서 이렇게 쭉쭉 밀어붙이고 요거 들여다보면 반발도 못합니다. 이거 단수치고 이렇게 호구 치면 두 점이 잡혀요. 그러니까 이것도 안 되고 여기를 이을 텐데 계속 밀어붙이면 어느 순간에 바둑이 오 대 오에서도 흑이 기분 좋은 흐름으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이 일로 붙이는 수가 얼마나 좋은 수인지 알 수 있죠. 이게 아마 아마추어끼리 우리가 두면 거의 상대가 이렇게 받을 겁니다. 물론 좀 상대가 고수라서 이렇게 안 두고 요걸 젖히는 것까지는 약간 실수지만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도우면 상대방은 좀 고수인데요. 요때는 요거 한 방 젖히는 게 굉장히 기분 좋고 받을 때 과감히 나와서 끊고 싸우면은 흑도 싸울 만한 그런 바둑입니다. 여기를 두면 일단 이거 한 방 치고 이렇게 젖혀서 싸우는 게 가능하고요. 받으면 이제 이쪽 밀고 안에서 사는 게 있으니까. 그러니까 요것도 흑이 싸울 만한 바둑이고요. 또 하나 더 알아두셔야 될 게 간혹 반발 많이 하시는 분. 반발, 반발로만 두는 상대분들 아마추어들 굉장히 많잖아요. 안 참고. 이렇게 젖히는 분이 있을 거예요. 그땐 이렇게 받는 거예요. 요거 받아주면 그냥 자체로 어, 득 받았으니까 손 빼고 딴 데 두면 되는 거고요. 여기서 이렇게 단수를 치면 늘고, 요게 이제 요 장면에서는 백사로 두는 게 그나마 정수인데 여길 두면 단수 안 치고 그냥 뚫어요.
이렇게 두면 이것도 바둑이 오 대 오가 돼요. 이것도 흑이 괜찮죠, 자세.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서 이걸 둔 다음에 여기를 두면은 요쪽을 선수로 축머리를 활용한 다음에 이걸 축으로 잡아버리면 이건 또 흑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요 수법, 요거, 요거 하나만 아, 이 바둑 보시면서 알아두시면 우리 아마추어들 실력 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바둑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